안녕하세요. 손자병법 박물관입니다. 이번 주제는 모택동의 참새 소탕작전, 수천만 명 굶어 죽다입니다. 모택동은 중국 공산당 창립 멤버로 국민당 장제스와의 국공내전에서 승리하고 1949년에 중국 인민공화국을 수립하며 최고 지도자에 오릅니다. 1958년 대약진운동을 펼쳤지만 실패하여 심각한 기근으로 5천만 명 이상이 굶어 죽었습니다. 1966년 문화대혁명을 추진하였으나 중국 학술계와 문화를 크게 퇴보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모택동의 참새 소탕작전은 1958년 대규모 참새 박멸운동으로 참새만 없애면 한 해 70만 명 이상의 곡식 수확이 추가로 가능하다는 모택동의 발상에서 시작하여 참새 섬멸 지부를 구성하고 전국에 있는 참새들을 거의 섬멸하였습니다. 하지만 참새가 없어지자 메뚜기 등 해충이 창궐하여 농업 생산량이 급감하였고 3년간 기근으로 인해 3천만여 명이 굶어 죽었습니다. 결국 모택동 몰래 소련에서 비밀리에 참새 20만 마리를 수입하고 참새 소탕작전은 조용히 중단되었습니다. 모택동의 참새 소탕작전에서 보듯이 최고 권력자의 마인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고 맹목적인 정책 실행은 재앙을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의사결정의 일방적 직행은 국가와 국민에게 큰 피해를 끼치고 권력의 견제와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연관된 손자병법은 전도필승 주왈무전 필전가야, 전도불승 주왈필전 무전가야로 전쟁의 법칙에 반드시 승리가 가능할 때 임금이 싸우지 말라고 해도 싸우는 것이 가능하고 싸움의 법칙에 비추어 이기지 못하면 임금이 싸우라고 하여도 싸우지 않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